재계순위 11위 신세계그룹의 후계자, 우리나라 재계의 최고 인싸, 세간의 관심이 집중되는 이재용보다 더 많은 이야기와 일화를 가진 남자. 오늘은 정용진에 대한 재밌는 사실들을 알아보자. 우선 정용진은 이재용과 인연이 깊습니다. 이재용의 아버지 이건희와 정용진의 어머니 이명희가 한 살 터울의 남매이기에 둘은 사촌지간이고 나이도 68년생 동갑으로 같은 초중고를 졸업했으며 심지어 대학교도 정용진은 서울대 서양사학과를, 이재용은 서울대 동양사학과를 다녔습니다. 정용진은 서울대를 1년간 재학하다 미국 브라운대 경제학과를 나왔는데 당시 커피를 주로 다방에 앉아 즐기던 한국과 달리 유학 시절 한 카페의 테이크아웃 문화와 원두커피 개념의 아메리카노를 맛보고 1999년 한국에 그 카페를 들여왔는데 그 카페가 바로 스타벅스였습니다. 정용진은 얼리 어답터로 유명한데 무려 8년 전인 2013년에 국내에선 1호로 테슬라 전기차 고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용진은 소통으로도 유명합니다. 현재는 인스타로 대중과 소통하고 있지만 2010년엔 트위터를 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일화가 있어요. 정용진은 트위터에 삼성전자에서 일하는 후배를 만났습니다. 애플의 아이폰이 3년이면 쇠퇴의 길을 걸을 것이라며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아이폰으로 후배에게 실시간 TV도 보여주고 은행 뱅킹과 사진 촬영 및 변환 등을 보여줬더니 대단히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러곤 전 아이폰의 능력에 매일 감탄하고 있습니다. 아이폰을 이기는 솔루션이 우리나라에서 속히 나오길 바라지만 솔루션엔 관심 없고 기계 몇 대 파느냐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라고 말하고 또 얼마 뒤 로밍 중인 갤럭시 S가 갑자기 먹통입니다. 전파 못 잡기를 6시간. 그리고 이제는 유심카드마저도 인식이 안됩니다. 국제 전파미아가 된 기분입니다. 라며 삼성전자를 디스해버렸습니다. 당시 삼성전자엔 이건희가 건재했을 텐데 외삼촌 이건희와 외사촌 동갑내기 친구 이재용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왠지 정용진도 이를 의식했는지 트위터에 글을 올린 얼마 뒤 아마도 정용진의 주선으로 두 사람이 만났지만 어떤 대화가 오갔는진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삼성의 애니콜은 삼성전자 제품이라기보다 전국민이 모두 쓰는 없으면 생활이 안 될 필수품이어서 그만큼 애정을 갖고 말한 겁니다. 얼리 어답터로서 7, 8개의 스마트폰을 모두 써보고 있지만 삼성전자의 갤럭시 S가 가장 우수합니다. 이재용에 대해 나쁜 감정이 있어서 트위터에 그런 글을 올리는 것으로 보는 사람이 있다는 질문엔 이재용 부사장과 경쟁한다든지 삼성에 나쁜 감정이 있다든지 그런 기사들은 독자들이 읽고 사실이 아닌 걸 금방 알아챕니다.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정용진은 아직도 아이폰을 사용합니다. 아이폰 X, 아이폰 12 프로, 심지어 전 존재조차도 몰랐던 오래 통화하면 뜨거워지는 스마트폰을 고려해 만든 아이폰 수화기까지 사용했습니다. 여담으로 박용만 두산회장도 정용진과 트위터상에서 인사를 나누고 아이패드 부럽습니다. 저도 하나 사서 한국으로 배송 중입니다. 라는 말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정용진은 2021년 1월 SK와이번스를 1352억에 인수하며 프로야구에도 뛰어들었습니다. 이재용 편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재용은 야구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정용진의 야구단이 이마트 와이번스가 될지 쓱 와이번스가 될지 아니면 다른 게 될지는 잘 만약 정용진과 이재용의 두 팀이 맞붙는다면 굉장히 재밌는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정용진과 이재용이 친구니까 야구장 같은 테이블에 앉아서 삼성이 홈런 한 방을 때리면 신세계가 론칭한 노브랜드 버거 말고 같은 유통업계의 경쟁자인 롯데의 롯데리아 새우버거를 한입하면서 이재용이 맛있다. 이마트가 홈런을 때리면 정용진이 아이폰으로 <laughs> 이명희한테 전화하면서 엄마, 삼성 별거 없는데? 하, 용진아, 삼성이 우리 아빠 거야. 여기서 포인트는 아이폰에 수화기를 달고 통화해야 한다는 거. 뭐 저 혼자 이런 재밌는 상상은 하는데 이재용이 두산구단주와 함께 야구를 본 적이 있어서 가능하지도 않을까요? 사실 두 사람이 학창시절 친했는지 그리고 지금 관계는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병철이 유통은 무조건 신세계가 해라 라며 돌아가셨는데 호텔신라가 현대아이파크와 손잡고 면세점에 치고 들어오고 2016년엔 쓱페이와 삼성페이가 겹치면서 신세계에선 삼성페이를 못쓰게 하고 삼성에선 신세계 상품권을 못쓰게 하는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은 원만히 해결됐는데 사촌이자 친구이고 경쟁자이기도 하니 뭔가 조금 미묘한 신경전이 있지도 않을까요? 2007년 정용진은 자신의 집에서 경비원으로 일하는 27세 김모씨에게 귀가하면 서류 가방을 받아 드레스룸에 가져다 두는 일을 시켰는데 경비원은 정용진의 집에 파견된 지 고작 두 달 만에 가방에서 현금 3만원을 훔치고 절도가 걸리지 않자 정용진의 가방에서 총 27차례에 걸쳐 수표와 현금 5,316만원을 훔쳤습니다. 거기에 더해 200만원짜리 구찌 양복 상의와 100만원짜리 돌체앤가바나 구두 한 켤레, 한 벌당 30만원짜리 돌체앤가바나 티셔츠 3벌과 모자를 훔치고는 현금 1,800만원과 대출을 땡긴 돈으로 4천만원짜리 BMW 미니쿠퍼를 무면허로 몰고 다니고 여자친구한테 월 60짜리 방까지 얻어줬답니다. 와, 용감하네요. 그런데 역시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 뒤늦게 옷과 돈이 없어진 거란 정용진은 범인을 찾기 위해 수행비서에게 사실을 알리고 일련 번호를 적은 수표를 가방에 넣는 미끼를 던지자 김씨가 그 미끼를 덥석 물게 되니 수표 추적을 통해 김씨를 검거했습니다. 근데 2006년 8월에 첫 절도를 시작해서 2007년 6월에 잡혔단 걸 보면 정말 뒤늦게 아셨네요. 그리고 정용진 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95년 당시 시청률 65%를 육박하던 드라마 모래시계로 한창 잘나가던 고현정과의 결혼입니다. 고현정은 시어머니 이명희 회장과 특히 정용진의 동생 시누이 정유경과의 사이가 멀어지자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한다는 루머, 시댁이 고현정이 있는 곳에선 영어로만 대화한다는 소문만 무성하다 9년 만인 2003년 둘은 이혼하게 되는데 고현정은 무릎팍도사에서 사람만 생각하면 정용진과 다시 결혼할 수 있다며 시댁에서 왕따를 당했다는 건 사실이 아니고 그분들은 좋은 교육을 잘 받았기 때문에 유치하게 사람을 앞에 놓고 영어로 이야기한 일은 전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사람만
하지만 고현정의 절친으로 알려진 김갑수의 말에 의하면 고현정과 정유경의 사이가 좋을 리가 없고 둘 다 보통 내기는 아니다며 시어머니보다 시누이를 너무너무 힘들어했다 합니다. 여담으로 이 사진이 고현정이 모유수유를 하다가 불쑥 나타난 시아버지를 어두운 표정으로 배웅하자 시댁과의 루머를 확산시킨 장면으로 유명한데, 이 사진은 97년 9월 사진이고 고현정은 98년 5월에야 첫 출산했으니 이때가 임신 2개월 차의 모습이기에 모유수유를 하다가 뛰쳐나왔다는 소문은 사실이 아닙니다. 정용진은 고현정과 일남 일녀를 두고 2007년 딸의 초등학교 입학식에 정유경과 함께 참석하기도 했으며 딸의 가을 운동회에도 나타났는데 그때 마침 운동회에서 만난 인물이 바로 딸의 운동회에 참석한 차승원이었습니다. 정용진은 2007년 대한항공 부사장의 딸 플로리스트 한지희와 열애설이 터지자 더 이상 소문이 나지 않기 위해서라도 빨리 결혼하고 싶습니다. 이상형은 아이들이 엄마로 믿고 따를 수 있는 인품을 가진 사람, 책임감 있고 통크게 집안 살림을 이끌 수 있는 사람, 가족들과 잘 융화될 수 있는 친화력을 가진 사람이라며 재혼에 대한 생각을 밝혔는데 2010년 재차 터진 열애설에선 오늘 팔로워 좀 늘겠군, 네이버 검색 2위 라며 유쾌하게 반응했습니다. 열애설 당시 인터뷰를 보면 결혼설에 대해 요즘 만나는 사람이 있고 그분이 음악 박사과정을 밟느라 너무 바쁩니다. 결혼 날짜를 잡게 되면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라며 열애설을 인정하고 2011년엔 상견례하는 모습이 포착되며 극비리에 재혼했습니다. 결혼설을 물어봤던 인터뷰를 좀 더 살펴보자면 기자들이 집에 있던 피아노를 보며 한 곡을 부탁하자 쇼팽의 녹턴과 모차르트의 판타지를 즉석에서 수준급으로 연주했는데 사석에서 나는 경영인이 안 됐다면 피아니스트가 됐을 거라고 말할 정도로 음악을 좋아한다 합니다. 학창시절 이명희의 조언에 따라 체르니 40번까지 배우기도 했고 국내에서 열리는 유명 공연은 빠짐없이 관람한다는데 아마 그러다가 한지희 씨와 인연이 닿지 않았을까요? 또 당시 아이 둘이랑 개 6마리와 같이 살자니 집이 엉망진창이라며 예전에 지은 이태원 집에 살고 있었는데 2층의 방이 2개뿐이어서 하나씩 아들 딸에게 주고 전 지하차고를 개조해서 만든 방에서 창문도 없이 살고 있다며 여름엔 곰팡이가 피고 비도새 지금 판교에 이사갈 집을 짓고 있습니다. 고 말했고 이사한다는 집이 바로 한지희 씨와 함께 살 대저택이었습니다. 200억이었다고 하네요. 현재는 한남동의 이명희 회장과 붙어 살고 있습니다. 정용진은 어머니에게 물려받은 이마트 지분에 대한 증여세 1917억을 5년간 분할 납부하기로 했는데 자신이 보유한 삼성전자 주식을 증여세 납부로 쓸 수도 있다는 분석이 있었지만 이마트 주식을 담보로 맡기고 증여세를 납부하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2018년 정용진의 삼성전자 지분율은 0.17%로 개인 주주로서는 이건희 3.38, 홍라희 0.83, 이재용 0.64에 이어 네 번째 큰손입니다. 어떤 식으로 주식을 보유하게 된 건진 정확히 알려지진 않았지만 2004년부터 조금씩 모았던 것으로 추측되고 정용진의 삼성전자 주식 평가액은 2020년 11월 27일 기준으로 약 8,354억이었습니다. 정용진과 고현정 슬하의 딸 정혜인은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SNS에서 대중과 소통한 경험이 있는데 어떤 브랜드의 화장품을 즐겨 쓰냐는 질문에 선크림은 닥터자르트, 기초는 비오템 토너나 젤크림, 컨실러는 샤넬, 뷰러는 시세이도 라는 답변을 남기고 친엄마와 닮았단 말엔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그분이 얼마나 예쁘신데. 새엄마 한지희 씨에 대한 질문엔 잘해주시는 분이라며 새엄마라고 부르기 미안할 정도로 지금까지 이렇게 사랑으로 대해준 사람은 없었다 라고 답했습니다. 2010년 정용진은 신세계 부회장 취임 후 첫 인터뷰에서 신세계에 정용진이 있다면 롯데엔 신동빈이 있습니다. 혹시 두 사람이 가끔 만나나요? 신동빈 부회장님은 업계의 맏형이라 가끔 저와 현대백화점 정지선 회장을 함께 부르는데 유통 이야기는 한마디도 않고 그냥 밥이랑 술만 먹다 왔습니다. 업계 라이벌들끼리 만나서 본업 이야기를 안 할 거면 왜 만나시는 건가요? 우리끼리 원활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선의의 경쟁을 해보잔 뜻에서 만난 거예요. 일이 잘 안 풀리고 실무자들끼리 소통이 잘 안 될 때 가동하는 일종의 핫라인입니다. 신동빈 부회장 쪽에서 라이벌 의식을 느끼는 건가요? 아니요, 라이벌 의식보단 동업자 정신이 강한 것 같습니다. 저로서는 감사한 거죠. 미국 드라마 팬으로 알고 있습니다. 잠들기 전 1시간씩 로스트, 데미지, 스파르타쿠스 등을 졸린 눈을 비벼가며 보고 있습니다. 스토리가 탄탄하고 억지스럽지 않고 막장 드라마가 없는 게 미드의 강점입니다. 한국 드라마의 부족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제가 알기론 정용진은 재계 쪽에선 유일한 헬창입니다. 어우, 덩치가. 정용진의 절친인 보디빌더 소기정 선수가 정용진의 홈짐에서 운동하는 사진을 올리기도 했고 2010년 운동에 관한 질문엔 일주일에 두세 번 삶은 계란, 닭가슴살, 고구마를 먹으면서 운동을 병행하고 복근도 만들지만 요요 현상 없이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게 목적입니다. 운동하면서 평소 먹는 음식도 짜거나 달지 않은 것을 즐기다 보니 집에서 유일하게 평양냉면 같은 이북 음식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2008년엔 기름 유출 사고로 기름 범벅이 된 태안에서 700여 명의 직원들과 직접 봉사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2011년 이 사진이 합성인지 진짠지는 잘 모르겠는데 박용만 두산회장이 아들 박서원을 따라 손목에 자그만 타투를 시도했단 건 알고 있어도 전 재벌 오너 일가가 염색을 한 모습은 생전 처음 봤습니다. 백종원은 만남의 광장에서 정용진에게 상품성이 떨어지는 못난이 감자 30톤과 고구마 450톤을 팔아달라 부탁했고 실제로 감자는 2, 3일 만에 모두 완판되고 고구마는 마탕을 해먹었다 홍보까지 하며 5일 만에 완판했습니다. 그러니 언론에선 정용진에게 재계의 백종원이 되고 싶은 걸까? 라는 다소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제목으로 기사를 썼는데 정용진은 자신의 인스타에 단호하게 아니요 라고 답했습니다. 작년 9월엔 전지현의 초대로 전시회에 참석했다고 자랑했습니다. 정용진은 모터사이클 라이딩을 즐긴다 합니다. 한창 동호회 활동을 할 때 땅끝마을까지 달리거나 며칠 밤을 안 들어오니 고현정이 얼굴 보기 힘들다고.
하소연을 할 정도였다 합니다. 항상 캐나다산 빙하수인 휘슬러 워터만 마신다 합니다. 정용진은 이마트 지점들을 불시에 방문하기로 유명한데 얼굴이 잘 알려진 것 때문인지 어느 지점을 가든 15분 안에 지점장이 호다닥 달려온다 합니다. 작년 8월엔 경쟁사인 롯데마트를 방문하며 많이 배우고 나옴이라는 멘트를 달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얼마 전 이마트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시장에서 물건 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뭐 하시는 분이냔 한 상인의 질문에
저요?
네.
장사해요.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